자, 이어서 이온결합 물질의 성질 얘기합시다. 어떤 성, 이온결합 물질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첫 번째, 자, 부스러짐이라고 했어. 부스러짐, 뭐 부서지나? 근데 문제, 이제 밑에 내용 보시면 이온결합 물질에 힘을 가하면 이온층이 밀리면서 같은 전하를 띤 이온들, 이온들끼리 반발력이 작용하여 쉽게 쪼개지거나 부서진다. 이거는 그림으로 보는 게 제일 편하죠. 자, 이제 고체 상태의 이온, 이온결합 물질, 자, 이렇게 있어요. 이 상태에서 위에 한 층을 살짝 밀면 어떻게 돼요? 살짝 밀었더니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교차돼서 되어 있던 게 한 칸씩 밀리니까 어떻게 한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같은 극끼리 정렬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럼 같은 극끼리 정렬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끼리는 우리 서로 밀어내는 힘, 척력이 작용한다는 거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그 서로 간의 반발력에 의해서 밀려서 쉽게 쪼개지거나 부서지거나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이렇게 가로축으로 밀리지 않고 세로, 여기서 이렇게 세로축으로 밀어도 똑같죠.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나씩 정렬이 될 테니까 그때도 마찬가지로 잘 부서진다. 그래서 이온결합 물질은 쉽게 쪼개지거나 부서진다라는 게 첫 번째 성질입니다. 뭐 우리 집에서 소금 덩어리 갖고 얘기를 해도 상관없죠. 소금 덩어리 잘 부서지죠. 그냥 손으로 힘만 줘도 부서지니까 뭐 소금 덩어리로도 쉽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녹는 점과 끓는 점. 자, 어, 이온결합 화합물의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는 전기적 인력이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플러스와 마이너스니까 전기적 인력이 강하게 작용하겠죠. 일반적으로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다 얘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즉 이제 결합력이 세다는 거죠. 결합력이 세기 때문에 이제 일반적으로 녹는 점과 끓는 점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녹는 점과 끓는 점의 순서를 얘기하자고 하면 여기서 우리 원이금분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원, 이, 금, 분 해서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자, 끓는 점이나 녹는 점, 즉 이거는 결합력에 대한 얘기도, 얘기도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끓는 점과 녹는 점은 원자결정, 원자결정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이온, 이온, 이온결합 화합물이 그 다음으로 크고, 그 다음에 금속결합 화합물이 그 다음으로 크고, 그 다음에 분자결정이 제일 작다 해서 원이 금분, 녹는 점과 끓는 점은 이런 순서대로 간다라고 우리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온결합 화합물 굉장히 높은 편이다. 녹는 점과 끓는 점이 굉장히 높은 편이다 라는 거 우리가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서 세 번째, 이온결합 물질의 용해성. 자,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온결합 화합물은 이제 대부분이 전해질이라 했어요. 대부분이, 그러니까 대부분이 전해질이다. 전해질이라는 걸 뭐였어요? 물에 녹아서 양이온과 이온, 음이온으로 분리돼서 어떻게 한다? 전기가 통하게 하는 저, 물질을 우리가 전해질이라고 한다. 대신 전해질은 고체 상태일 때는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까지 기억을 해주셔야죠. 그래서 이온결합 화합물이 물에 녹으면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분리가 되면서 각 이온은 물 분자에 둘러싸여 안정한 상태가 된다 해서 그 안정한 상태를 우리가 수화라고 합니다. 이게 어떤 얘기냐? 자, 지금 이게 이제 엔에이씨엘 결정이 있어요. 엔에이씨엘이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물에 녹으면 어떻게 된다? Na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로 분리가 되겠죠. 그럼 Na 플러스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일단 플러스니까 주변에 마이너스 성질을 띈 애들이 달라붙을 수, 그러니까 가까이 다가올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 물은 그전에도 살짝 얘기했지만 이제 수소, 그러니까 산소가 전기음성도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수소에 있는 전자를 더 많이 뺏어와서 산소는 부분적으로 플러스를 띠게 되고요. 수소는 부분적으로, 아니, 죄송합니다. 반대역이죠. 산소는 부분적으로 마이너스를 띠게 되고요. 수소는 부분적으로 플러스를 띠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뛰는 거죠. 뛰는 건데, 그럼 어떻게 돼요? Na 플러스에 부분적으로 마이너스를 띠는 산소, 그러니까 물 분자의 산소 부분들이 가까이 다가와서 이렇게 산소로 둘러싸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물 분자로 둘러싸일 수 있게 되고, 마찬가지로 염, 염화이온 씨엘 마이너스도 부분적으로 플러스 전하를 띠는 이제 수소가 좀 더 가까이 다가와서 물 분자에 이렇게 둘러싸일 수 있게 됐다는 게 수화에 관한 내용입니다. 각 이온은 물 분자에 둘러싸여 안정한 상태가 된다. 근데 사실 모든 이온결합 화합물에 물에 녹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선 이온결합 화합물에 물에 녹을 경우를 얘기하는 거지만, 예를 들어서 뭐 에이지씨엘 하면은 씨엘은 염소고 에이지는 은이니까 염화은입니다. 염화은 같은 경우는 물에 잘 녹질 않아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된다? 양이온과 음이온으로도 분리될 일도 없는 거죠. 이런 걸 우리가 뭐 앙금, 이제 비, 아, 불, 비가 아니라 불이죠. 불, 이제 불용, 불용성? 불용성 이온결합 화합물인데, 물에 안 녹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용해 속은 모두 다 물에 녹는다 하긴 그렇고요. 이제 물에 안 녹는 경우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제 용해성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로 하긴 그렇고 대부분의 화합물에 물에 녹아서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분리되고 이제 수화된다. 물에, 물 분자에 둘러싸여 안정한 상태가 된다. 뭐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전기 전도성 앞서서 얘기했죠. 대부분은 이제 전해질이기 때문에 고체 상태에서는 전기 전도성이 없지만 수용액이나 이제 물에 녹은, 아, 아, 물에 녹은 수용액이나 그 열을 가해서 액체 상태로 만든 용융 상태에서는 전기 전도성이 존재할 수 있다 해서 그런 물질이 전해질이라 얘기를 했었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전기 전도성이 있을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 전기는 전자의 흐름, 뭐 전하의 흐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자, 고체 상태에서는 이렇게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으니까 전하, 뭐 플러스 이온끼리 맘대로 흐르거나 마이너스 이온끼리 맘대로 흐를 수가 없죠. 하지만 얘를 액체 상태, 물에 녹여버리거나 아니면은 열을 가해서 액체 상태로 만들면 좀 더 자유로운 배치, 그러니까 규칙적이지 않은 원자, 음, 이온, 이온이 배열을 가지게 되니까 얘네들이 자기 맘대로 자유롭게 흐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하의 흐름을 만들 수 있고, 따라서 수용액이나 용융 상태에서는 전기 전도성이 간-, 생길 수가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얘기를 하죠. 자, 넘어가서 어, 공유결합 나왔네요. 이제 앞서서는 이제 공유결합을 좀 간단하게 얘기한 거고, 여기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하려고 하나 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온 게 공유결합의 전기적 특성. 물의 전기분해 나왔네. 물의 전기분해. 자, 물에 소량의 황산나트륨. 무조건 황산나트륨을 넣어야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이제 물의 전기분해를 할 때는 넣어주는 전해질, 이게 황산나트륨을 전기가 통하게 하기 위해서 넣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때 넣어주는 전해질은 종류를 저희가 살짝 신경을 써야 돼요. 왜냐하면은 물을 전기분해하면 수소하고 산소가 나와야 되는데 전해질을 잘못 넣어주면 이제 다른 물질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넣어주는 전해질을 우리가 상-, 살짝 신경을 써주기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황산나트륨 우리 구조식으로 쓰면 엔에이 투 에스오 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황산 이온이, 그러니까 에스오 포 이 마이너스 이온이 황산 이온이고요. Na 플러스 뭐 나트륨 이온이니까 둘이 만나서 우리 전기적으로 전, 이제 전하량의 총합이 영이 돼야 되니까 Na는 두 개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엔에이 투 에스오 포가 되겠고요. 그래서 물에 황산나트륨을 넣어서 녹이고, 자, 이제 전해질을 넣어줬으니까 전기가 통했죠, 통하겠죠, 물에. 그래서 전류를 흘려주면 각 전극에서 다음과 같은 변화가 일어난다. 그래서 마이너스 극에서는 물 분자가 전자를 얻어서 수소기체가 발생을 하고, 풀, 플러스 극에서는 물 분자가 전자를 잃어서 산소기체가 발생을 한다. 우리 앞서서 엔에이씨엘 전기분해 할 때도 마이너스 극은 전, 마이너스 극엔 전자가 풍, 풍부하니까 전자를 얻을 수 있는 극이 되겠고요. 플러스 극은 전자가 많이 없으니까 전자를 잃게 되는 극으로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극에 대한 식을 써주면 이렇게 식을 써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이치 투 오 리퀴드, 그러니까 물에다가 전자를 넣어주면 수소기체가 발생을 하고요. 여기 수소기체 있죠? 그런 다음에 뭐가 된다? 플러스 이 오에이치 마이너스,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거 수산화 이온이라고 하거든요. 수산화 이온, 수산화 이온, 수산화 이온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플러스 극에서는 어떻게 되나 봤더니 음, 물 분자 두 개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두 개를 넣어주면 산소 기체가 발생을 하고 사 플러스 H 플러스 음, 수소이온이죠. 수소이온 발생하고 전자 네 개가 발생을 한다. 그래서 우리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에서 일어나는 식 두 개를 합쳐줘야겠죠. 합쳐줘야 전체 반응이 되겠죠. 그럼 두 개를 합쳐주면 어떻게 된다? 얘랑 얘랑 만나서 그냥 네 개의 에이치 투 오 물 되고요. 리퀴드는 생략할게요. 전자, 어, 아, 전자 개수가 좀 걸리네요. 그죠? 전자 개수 걸리니까 여기도 곱하기 이를 해줘서 전자 개수를 맞춰줍시다. 그럼 여기 사, 사, 이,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다시 쓰면은 사가 아니라 다시 쓰면 육 에이치 투 오가 되겠고요. 어, 네 개 전자, 네 개 전자 서로 반, 화살표 반대쪽에 있으니까 없애줘도 되겠죠? 없애준 다음에 네 개의 물이 뭐가 된다? 두 개의 에이치 투 오, 아, 에이치 투와 플러스 산소, 산소와 자, 네 개의 오에이치 마이너스와 H 플러스가 만나면, 자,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만나면 우리 물이 됩니다. 에이치 투 오가 물이 되기 때문에 얘네 둘이 반응을 일으켜서 물이 되기 때문에 얘네 둘을 섞어주면 뭐가 된다? 네 개의 에이치 투 오가 발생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준다? 네 개, 여섯 개를 서로 없애주면 두 개 남겠죠. 두 개 에이치 투 오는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지는 최종식이 이 식이 되겠죠. 어... 그리고 밑에 내용 좀만 더 보고 이제 그림 얘기를 할게요. 자, 공유결합과 전자. 물을 전기분해하면 수소와 산소로 분해된다. 지금 보시죠. 플러스극, 마이너스극에서 각각 수소기체와 산소기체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수소와 산소로 분해된다 얘기가 될 수 있겠죠. 즉, 물 분자를 이루고 있는 수소와 산소의 공유결합 역시 이온결합과 마찬가지로 전자가 관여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결합이 지금 다 전자에 관한 얘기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공유결합도 이온결합과 마찬가지로 전자가 관여하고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일단 잉크 지우고 그림 얘기를 좀만 더 할게요. 자, 그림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 자, 이게 지금 물의 전기 분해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water with soluble salt 하면 그냥 soluble salt 이런 거 상관없고요. 물과 뭐다? 엔에이 투 에스오 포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있으면은 지금 배터리에서 어떻게 돼요? 이쪽에 플러스 전극 연결, 연결을 해줬고요. 그죠? 그리고 이쪽에서 마이너스 전극 연결을 해줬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된다? 각각 물 분자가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에이치 투오가 이쪽으로 하고 이쪽으로도 물 분자가 이동을 하겠죠. 물 분자가 플러스 극에 만나면 뭐가 된다? 이쪽에 hydrogen, 즉 수소입니다. 수소, 수소, 수소가스가 발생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이쪽에서도 마이너스, H, 물 분자가 마이너스 극으로 다가가면 이제 거기서 반응을 일으켜서 산소, 옥시전, 산소죠. 그래서 오투와 에이치 투 기체가 발생을 한다. 지금 근데 풍선의 크기를 보시면 수소가 더 크죠? 왜요? 우리 반응 결과식 봤을 때 어떻게 됐어요? 어, 두 개의 에이치 투 오가 만나서 두 개의 수소가스와 플러스 산소가스 이렇게 되죠. 자, 우리 어, 그러니까 첫 번째 대단에서 공부했던 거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같은 온도, 같은 압력에서 기체의 분자 수는 부피에 비례한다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어, 수소기체 두 개, 두 개 발생하는데 산소기체 하나씩 발생을 하고 있죠. 이건 무슨 뜻이에요? 수소가 산소보다 두 배씩 더 많이 발생을 한다. 따라서 이게 기, 기체 발생하는 양도 두 배니까 이렇게 법, 풍선 같은 거에 지금 포집을, 하, 그러니까 모으고 있는 것 같아요. 포집을 할 때도 수소가 산소의 양의 두 배가 되게 이렇게 그려준 모양 형태죠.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가스, 기체가 올라오니까 어떻게 해줬어요? 지금 기체는 물속에서 버블, 방울방울 이렇게 올라오게 돼요. 방울방울 올라와서 결국은 위에서 기체를 모아줘야 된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상방 포집을 하든, 상방, 상방 포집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체를 위에서 모아주는 거죠. 어, 여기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드릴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기체의 양도 얘기를 했고, 어느 쪽에서 플러스 극에서 수소기체 발생하고 마이너스 극에서 산소기체 발생을 한다. 이것도 얘기를 했고요. 어? 저, 어, 뭐 이상하죠? 뭐지? 그림이 약간 이상하네요. 그죠? 플러스가 아닙니다. 어, 큰일 날 뻔했네. 마이너스 극에서 수소기체가 발생을 하고 플러스 극에서 산소기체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어, 문제가 그림이 약간 이상하네요. 예. 어, 큰일 날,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거. <laughs> 제, 잘 제대로 얘기 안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그러니까 수소기체가 마이, 수소기체가 마이너스 극에서 발생을 하고 산소기체가 플러스 극에서 만-, 발생을 하죠. 그림 잘못된 겁니다. 어, 예, 앞서서, 아, 씨, 이거 또 이렇게 지으니까. 그러니까 다시 그림 보, 아니, 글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마이너스 극에서 수소기체 발생을 하고요. 플러스 극에서 산소기체 발생하는 겁니다. 예. 그림이 잘못된 겁니다. 이거는. 어, 얘기 안 하고 넘었으면 큰일, 큰일, 날, 큰일 날 뻔했네요, 진짜. 어, 예, 일단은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